오늘 왜 그렇게 짜증을 부려? 도 마찬가지예요. 얘가 계속 짜증을 내요. 그러면은 어, 왜, 왜 그러는 거야? 웬데? How come you're so grumpy? 야, 오늘 왜 이렇게 grumpy한 거야? 오늘 이렇게. How come? 왜? 이거예요. 그래서 how come? 어떤 식으로 이게 진짜 사람이 오는 건 아닌데 이런 사태가 오고 있냐? 즉 어떤 식으로 오냐? 즉 왜? 뭐 때문에 그러냐? 라는 느낌이에요. How come so you're so grumpy? 이 grumpy는요, 좀 아침에 약간 이유 없이 막 좀 뚱 하면서 짜증이 좀 올라오면서 그럴 때 혹시 없으세요? You're not grumpy in the morning? 아침에 아, 일어나기 싫은데 뭐 이런 이런 상태 있죠. 그 grumpy야, grumpy. 자, 왜 그렇게 긴장해? 당연히 긴장되죠, 이럴 때. So, how come you're so nervous? 또 왜 이렇게 nervous 한 거야? 왜? 왜 이렇게? How come? 왜 그런 거야?